유튜브 올리려면 다 찍으세요.
어, 안녕하세요, 캠핑큐브입니다. 오늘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차량 신차 출고하신 하신 고객님께서 어, 파워뱅크 지에스피 이백십 암페어짜리 파워뱅크 올인원 제품 매립하기 위해서 찾아주셨는데요. 지금 이제 제가 직접 작업을 할 건데 작업 과정을 다 촬영하진 못하고 지금 처음 인트로 촬영만 하고 나머지는 사진으로 좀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팰리세이드 적재함 쪽에 이제 수납을 할 건데 파워뱅크를 배선 정리를 좀 깔끔하기 위해서 저는 이런 거 다 뜯어내고 해요. 여기 타공은 하긴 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의 배선 처리가 깔끔하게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삼 열 쪽에 전동 시트예요. 어, 배선들이 넘어왔기 때문에 자칫 그런 배선들하고 간섭이 있으면 어, 잡소리라던가 이런 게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드러내고 선정리까지 꼼꼼하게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피스 다섯 개 풀러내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 보시면 적재함을 뜯어내면 보이시죠? 이런 배선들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대충 안다고 뚫다가 이런 거 간섭, 여기 배선도 보세요. 네. 왜냐하면 올인원 제품들은 어, 인버터를 사용할 때 팬이 돕니다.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이 플라스틱 적재함을 타공을 해줘야 되는데, 타공하면서 이런 간섭 위험하기 때문에 확실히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 타공을 해줘야 돼요. 네, 오늘 팰리세이드 차량에 어, 지에스피 이백십 암페어짜리 올인원 파워뱅크 장착 다 마쳤고요. 지금 팰리세이드 뒤쪽 보면 어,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어, 아주 깔끔하게 어, 파워 배터리 그리고 올인원 파워탭 요거까지. 어, 필요에 따라서 얘만, 얘가 칠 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만약에 도킹 텐트를 쓴다면 도킹 텐트 쪽으로 인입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루프탑 텐트를 사용하신다 그럼 루프탑 쪽으로 인입을 시켜서 어, 사용하셔도 됩니다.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디씨 단자, 유에스비 단자까지, 그리고 대기전력을 차단하는 스위치까지 다 들어있고요. 적산계 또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충전 중에 있고요. 보시면 지금 충전량 삼십일 점 일이, 아주 준수한 충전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작업 카메라 보세요. 어, 순정 배선 라인 아까 뜯은 거 첫 최초에 보여줬잖아요. 그쪽으로 다 관통을 시켜가지고 순정, 순정 라인 쪽 다 인입을 시켰습니다. 아, 전면 보시면, 네, 전면 쪽에도 이렇게 뭐 눈에 뭐 보이는 배선 없이 순정 라인 통해서 다 체결을 해드렸고요. 아, 잠깐만. 저기 본네트로 오세요. 어, 본네트 쪽에 보시면 여기 어, 플러스 마이너스 직결 체결을 했고요. 어, 접지를 할 때 항상 중요한 게, 어, 이 차량은 아이세지 센서가 부착된 차량이기 때문에 센서 전단 쪽에 간섭 없게, 어, 배터리 정보를 받는 간섭이 없게 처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퓨즈까지, 어, 에이엔엘 대용량 퓨즈까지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지에스피 이백십 암페어 올인원 파워뱅크, 어, 무사히 장착을 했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